안녕하세요. 비코 선생님입니다. 지금부터 중첩 구조 짝수와 홀수 이 번 프로그래밍 챌린지 문제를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이해해 보겠습니다. 문제는 주어진 n개의 자연수 중 홀수와 짝수의 합을 각각 구해서 출력하는 문제로 n개의 자연수를 하나씩 홀수인지 짝수인지 그 여부를 판단한 다음 각각의 합을 나누어서 구해야 됩니다. 문제의 첫 번째 줄에는 자연수의 개수가 주어지며 두 번째 줄에는 n개의 자연수가 공백으로 구분되어 주어집니다. 입력과 출력 예시를 보면 입력 예시에서는 첫 번째 줄에 오가 주어지고 있으면 두 번째 줄에는 일, 이, 삼, 사, 오가 공백으로 구분되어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짝수의 합인 이 더하기 사의 값인 육을 그리고 홀수의 합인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의 값인 구를 출력하고 있으며 이 값들을 출력해야지 올바른 소스 코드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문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파이썬부터 알아보면 파이썬에서는 반복문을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 반복해서 처리할 명령이 있는 경우 사용하는 반복문은 for랑 while 구문을 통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중에서 for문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또한 공백으로 구분되는 여러 개의 값을 하나의 변수로 저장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때 사용하는 파이썬 문법은 바로 리스트입니다. 리스트란 데이터를 여러 개 저장할 수 있는 자료형으로 대괄호를 사용하여 값을 저장하고 인덱스를 활용해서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예시를 보면 num이라는 리스트가 있으면 이 num에 십, 이십, 사십, 백을 저장하면 이 숫자들은 각각 영 번부터 삼 번까지의 인덱스를 부여받고 나중에 우리는 이 인덱스를 활용하여 저장하거나 값을 갱신하거나 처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리스트에 저장된 값은 반복문을 사용하여 하나씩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C 언어 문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 언어에서도 마찬가지로 반복문을 사용할 수 있어야 되며 반복문이란 반복하여 처리할 명령이 있는 경우 사용하는 형식을 의미합니다. C 언어 같은 경우에는 for, while, 그리고 do while 구문을 사용할 수가 있으며 이 여러 개 중에서 우리는 for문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for문은 괄호 안에 초기값, 조건식, 그리고 증감 연산자를 배치하여 사용하는 형태로 세미콜론으로 초기값과 조건식, 그리고 증감 연산을 각각 구분합니다. 초기값에는 for문 실행 시 가장 먼저 실행되어야 하는 값을 지정을 하고 조건식 같은 경우에는 반복의 진행 여부를, 그리고 증감연산 같은 경우에는 반복의 횟수를 조정할 수 있는 수식이 들어가겠습니다. 반복문에 사용할 명령어들은 중괄호를 사용하여 감싸주는 형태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자연수가 홀수인지 짝수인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하나씩 하나씩 모두 확인해야 되며 이때 우리는 반복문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반복문을 사용하여 하나의 숫자를 하나씩 홀수인지 짝수인지 여부를 판단하면 되며 이때 우리는 숫자 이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숫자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라면 그 숫자는 짝수임을, 그리고 나머지가 일이라면 홀수임을 확인할 수가 있으며 이는 밑에 예시를 보면 좀 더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연수 일부터 오까지 총 다섯 개의 자연수가 있는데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인 친구들을 보면 항상 홀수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우리는 이 점을 활용할 건데 각각의 숫자와 이로 나눈 나머지를 곱하면 짝수는 항상 영이 됩니다. 왜냐하면 나머지가 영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홀수는 항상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나머지가 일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우리는 이 값들, 즉 모든 숫자를 그 숫자를 이로 나눈 나머지와 곱한 값을 모두 누적해서 더하면 우리는 홀수의 총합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전체 총합에서 홀수의 총합을 빼버리면 짝수의 총합을 구할 수가 있으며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전체 총합과 그리고 홀수의 총합을 구해서 짝수의 총합을 구해보고자 합니다. 그럼 이제 소스 코드를 살펴보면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파이썬 코드인데요. 파이썬에서는 총 네 개의 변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n은 자연수의 개수를, 그리고 두 번째 k는 n개의 자연수를 저장하는 리스트로서 제시되고 있으며 total과 odd 같은 경우에는 각각 전체 숫자의 총합과 홀수의 총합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 odd와 total의 값을 활용하여 짝수의 총합을 계산할 예정입니다. 소스코드 상단에 보시면 map을 사용해서 입력값을 모두 정수형으로 바꾸고 있으며 그 바꾼 값들을 리스트 형태로 저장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소스코드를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n과 k를 사용하여 자연수의 개수를 각각 저장하고 있으며 total에는 값을 영으로 초기화를 한 다음에 total의 키의 값을 누적해서 전체 총합을 먼저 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odd도 마찬가지로 영으로 초기화한 다음에 홀수의 총합을 구하고 있는데 홀수의 총합을 구하는 방법으로는 키와 ki 퍼센트 이를 곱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짝수인 경우에는 항상 영이, 홀수인 경우에는 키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 값, 즉 키와 ki 퍼센트 이한 값을 누적해서 더하면 홀수의 총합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홀수의 총합과 전체 총합이 나왔으면 이를 토대로 짝수의 총합을 구할 수가 있으며 짝수의 총합은 total에서 odd를 뺀 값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마지막으로 print total 빼기 odd, 콤마 odd를 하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값을 출력할 수가 있고 그러면 문제를 성공적으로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문제를 해결하는 C 언어 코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 언어에서도 마찬가지로 네 개의 변수를 사용하고 있으며 n 같은 경우에는 자연수의 개수를, 그리고 k 같은 경우에는 n개의 자연수를 하나씩 순서대로 저장하는 변수입니다. total과 odd 같은 경우에는 각각 전체 숫자의 총합과 홀수의 총합을 의미하며 우리는 odd와 total의 값을 활용하여 짝수의 총합을 계산할 예정입니다. 그럼 소스 코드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n과 k 같은 경우에는 자연수와 각각의 자연수를 하나씩 저장하고 있으며 total의 값을 일단은 영으로 초기화한 다음 입력받은 k의 값을 누적하며 계속 더해주면서 우리는 숫자 전체의 총합을 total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odd도 영으로 초기화한 다음에 홀수의 총합을 구하고 있는데요. 홀수의 총합을 구하기 위해서는 k와 k 퍼센트 이한 값을 곱해주면 됩니다. 왜냐하면 k 퍼센트 이를 하게 되면 홀수는 일이, 짝수는 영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홀수만 따로 추출할 수가 있으며 이 값을 odd에 저장하면 프로그램이 종료될 때는 odd에는 항상 홀수의 전체 총합이 기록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홀수의 총합을 구하게 되면 우리는 짝수의 총합을 구할 수가 있는데요. 짝수의 총합은 전체 총합에서 홀수의 총합을 빼면 되기 때문에 total 빼기 odd라는 수식이 나오며 우리는 맨 마지막에 printf를 통해서 total 빼기 odd 그리고 odd를 출력하며 프로그램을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소스 코드를 완성하면 문제를 성공적으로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비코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